이신민도 뭐 학살을 하고 있어. 와, 딜 왜 이러냐? 나 죽었는데 근데? 제발 W. 와, W Jesus 야 맘마미아 예 할렐루야. <laughs> 엄청 좋다. 네, 안녕하세요. 테스트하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료는 좋아요와 구독하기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요, 바로 정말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AP 카직스 한번 해볼게요. 그때는 아이템이 하나 나왔었나? 코어템 하나 나오고 끝나가지고 좀 시시했어요. 아닌가? 아무튼 또 새로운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WG나 요즘 많이 안 하죠. 선으로다가. 마법 카직스는 다릅니다. 됐다. 와, 이제 블루가 있어가지고 정말 편할 겁니다. 물론 상대도 블루가 있지만 저는 회복이 되잖아요. 이 W를 이용해서 회복이 된다는 거. 와, 딜 봐. 실화야? 땄는데 이거? 이렇게 땄고 W 회복 휘고 오케이. 우리는 그부가 왔죠? 오케이. 야, 이거죠. 정말 시원했다. 통쾌했어. 어? 바로 리신이 나를 자꾸 어리둥절 하다가 제가 점멸로 빠르게 접근을 해서 W로 회복을 하고 Q로 마무리 짓는 깔끔한 플레이.
학살 중입니다.
오, 와, 탈론. 야, 진짜 기동성은 진짜 좋다. 갱킹을 성공을 못해서 그렇지. <laughs> 못 잡았어 심지어. 이거는 제가 마무리 짓는 그림? 죽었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저거 탈론 집 못 가게 해야 되는데? 집 가면 일단 1kill 놓치는 거. 오, nice. Nice kill. 뭐야? 오, 킬 무더기네 그냥. 무더기 적발. 무더기로 아, 킬을 아! 먹진 못했네. 더블 킬만 됐네. 아, 케넨이 정말 절묘했다. 잡겠죠 근데 케넨? 잠깐 죽을까? 오, 이걸 케넨이? 이걸 알리가? 스턴? 평타? 할렐루야. 양호. 양냉루야 호맨.
<laughs> 터졌어. 근데 다행히 우리 팀이 지금 뭐 약간의 난이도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이즈님이 난이도 조절을 성공한 것 같아. 조절이. 오케이, 잡았고. 자, W. 와! 궁극기 때문에 안 되네. 리신이 발로 찰 때 살짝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시간이 있거든요. 보셨죠? 못 썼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타를 이긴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쯤에서 한 번씩 죽어주면 상대팀은 희망을 얻을 거예요. 이 한타는 이기지만 상대팀은 희망을 얻겠죠. 왜냐? 이렇게 잘 큰 카직스를 땄기 때문이죠. 우리 팀에서 제일 잘 컸... 이즈님이 있네? 할 말을 잃었다. 그거 봐. 이렇게 이 케네님이 지금 이렇게 봐봐. 잘하고 있잖아요. 희망이 있어 상대팀에게. 그렇지. 알리님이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지만. <laughs> 딜이 부족하네?
Surprise, motherfucker.
아, 다 넣었는데. 딜이란 딜은 다 넣었는데. 갑자기 만나. 아, 쇼핑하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져버리나? 지면 안 돼. 알리님 뭐야? 탑라이너야? 부수면 이득이야. 부수면 이득이야. 그렇죠. 죽더라도 부쉈으면 다행이야. 어라? 와, 폭딜 보소. 야, 나에게 이런 폭딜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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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음아 나 살려라. 걸음아 나 살려라. 야, 죽을 뻔했다. 와, 리신이 거기서 튀어나오네 또. 와, 환상적이다. 절묘한 타이밍이야 진짜 보면. 들어가고 싶긴 한데 케넨 때문에 안 되겠어요. 야, 잠깐만, 케넨 상태가? 와, 실화야? 케넨 혼자 무쌍하는데. 아니, 이진님 그건 진짜 좀 아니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뭐 봤는데.
스턴만 먹여. 그렇지, 스턴 먹이고. 이걸 또 죽을까? 안돼. 내는 오케이, 무조건 딴다 내가 진짜. 오케이, 좋았어. 궁 뺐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와, 드디어 믿음이네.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진작 밀 수 있었던 건데. 근데 우린 top이 터지고 있어. 이럴 때 그냥 미드 밉시다. 쟤네 케넨이 없잖아. 핵심이 없어. 우리 원딜도 있고 지금. 밀 수 있다. 이거 한 번에 밀 수 있다. 때려요. 지속 딜을 해야 돼. 지속 딜이 없잖아요 지금 이거. 오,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득 보고 뺄 땐 빼야 돼. 이거 케넨 뛰어올 가능성 높다. 일단 전 부수고. 좋았어 알리님, 좋았다. 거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 너무 좋아요. 그런 포지셔닝 양호하거든요. 그렇죠 편집자 친구. 밀어요. 그렇지. 망설이지 말고. 뭐야, 알리님 static이 터지는데? 아, 막 top이었지? 서포터 아니었지? 저 좀 무리한 것 같은데? 야야야, 상대 리신한테 모든 스킬을 퍼부으면 다른 애들 어떻게 잡으려고. 일단 내가 여기 숨어있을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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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신. 됐어 됐어. 나이스. 우후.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슬로우지. 탕, 탕, 탕. 누구 나오냐? 나올 사람 없네? 자넨 날 못 이겨. 됐어! 어? 케넨이 이걸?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와! 슬레 잡기 잼. 슬로우. 어? 저걸 다 비집고 나갔다. 가능한 일이야 이게?
당했습니다.
그 사이를 피해갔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또 포지셔닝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핵심 인력들을 잘라먹어야 되거든요. 슬로우 다 걸고. 아, 됐다! 양어! 오, 예!
이게 될 줄 몰랐네. 뭐 있었어? 너 뭐야? 죽어. 그렇지. 컷이야, 컷. 어? 알았어? 커트. 응? 그냥. 후. Bottom이야? 응? 내가 살짝 어그로 끌었어. 그렇지. 나 나머지는 어그로 끌었잖아. 탈론이 날 봤네. 야, 시야각이 좋은데? 날 봤어? 굉장한걸? 난 탈론이 나한테 올 줄 몰랐지. 이건 저의 mistake가 확실합니다. 와! 다 터졌어요? 야, 그거 빼고 있어야지. 거기서 그걸 싸우고 있었네. 이제는 얘네가 내 딜이 그렇게 안 아플 거예요. 와, 뭐야, 솜방망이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와, 알리님 스킬 샷 지렸다. 너무 극혐이었고요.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징크스국에 다 죽어버려. <laughs> 이게 뭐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와, 엄마! 울고 싶다. 아.
전장을 지배하고
후반 가면 정말 안 좋네요. AP 카직스. 예. 후반 가면 노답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초반까지는 괜찮았는데 후반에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타깝네. 네, 이번에 이렇게 해서 마법 메뚜기 AP 카직스를 한번 해봤는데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굉장히 잘 컸었기 때문에 레벨적인 우위와 어떤 스킬 그리고 아이템이 좋았기 때문에 굉장히 압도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후반 가서 이제 양팀이 모두 아이템을 많이 맞추면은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효율이 그닥 좋진 않아요. 후반 가면. 그렇기 때문에 힘이 확 빠져서 결국 패배를 해버렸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제가 다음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